어, 연결됐나? 안녕. 나는 오늘 나름 멋부린 남자친구 느낌으로 한번 해봤어. 어때? 괜찮아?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 집이야? 뭐해 집에서 내 생각한다고? 하, 진짜. 내 생각을 맨날 그렇게 하면 좋지. 그냥 그런 거를 깨달은 것 같아. 이겨내려고 했던 거는 어쨌든 너 때문이니까. 그게 나한테는 정말 큰 의미였고, 아, 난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을 때부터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. 근데 너가 날 이끌어줬듯이 나도 잘 이끌어 볼게. 고맙고 사랑해. 빠이빠이. 밥 꼭 챙겨 먹고 안녕. 또 전화해. 내 번호 알지?